문제를 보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 중 어색한 것은, 자, I'll talk about new discoveries.
4번은 하나밖에 모르겠어.
나는 얘기할 것이다 이 말이죠.
네.
뭐에 대해서? 새로운 발견입니다.
발견, 발명,
Discovery, 발견. 발명은 invention이라고 그래요. Invention이 발명이고요.
음,
Discovery는 발견이라는, 우리가 동사로 discover, 뭔가를 찾아내다, 발견하다는 말이거든요.
발견하다.
Cover가 덮다는 말이죠.
예.
Dis 반대말을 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덮인 거를 덮이지 않게 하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찾았다.
예, 발견하다, 찾다는 말이겠죠. 자, 새로운 발견에 대해서 얘기할 것이다. 그 다음, 니은, this story, 이 이야기는 teaches to us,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 An important lesson, 중요한 가르침. 레슨은 수업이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가르침이에요. We always, we, 예, 뭐야 이거? We should always죠. 여러분 뭐야? 조, be,
우리디라,
이라.
뒤, 일, 앞. 여기서부터 뭔가 딱 걸려야 돼요. 어디 좀 불편해. 이게 뭡니까? 빈도, 부사의 위치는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이렇게 가야 되죠.
동사 위치,
We should always question obvious things. Question은 동사로 무슨 말이야?
질문하다.
질문하다란 말이고요. Obvious, obvious.
어,
Several but obvious.
Obvious.
obvious,
여러분, 해는 어디서 떠요?
동쪽.
그걸 어디로 져요?
서쪽,
그건 뭐야? 분명한 사실이죠. 그래서 obvious가 분명한, 뻔한이란 말입니다. 분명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질문을 해야 된다. 그냥 넘어가지 말자. 자, 지금 여러분 기역, 니은, 디귿 어때요? 조금 관계 있죠? 여기는 무슨 발견이야? 아무래도 과학적 발견에 관한 것 같은데. 맞나요? 과학적 발견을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야 돼? 항상 의문을 품어라 이 말이죠. 예. There is other, 이건 there are이죠.
예,
There is 단수, there are 복수.
there
선생님이 그렇게 옛날에 뭐 우스개 노래처럼 얘기하는 거지만 다 30년 가르치면서 아이들이 실수하는 거를 잘 알기 때문에 좀 간략하게 머릿속에 암기할 수 있는 방법을 주는 거야. There is 단수, there are 복수. 그러면 there are other examples in history. 역사에 보면 다른 예들이 있다. But some people started wondering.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궁금해하기 시작했다. Wonder는 동사로 궁금해하다. 그런데 이 고등학교 교과서에 이번에 나온 게 wander 해봐. Wander.
Wonder,
이거는 헤매다, 떠돌아다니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wanderer, wanderer 오른쪽 단어를 이용해서 er 붙이면 wanderer 되죠. 무슨 뜻일까요? 한국말에 니은, 기역, 니은.
나그네.
나그네. 아주 센스가 뛰어나네요. 자, 그 다음 그럼 이거는 좀 맞는 건가요?
예.
예. 그러면
근데 A
답이 뭐야?
4번.
흐름상 어색한 것은
근데 A인데.
아, 이건가요?
예.
아, 지금 아, 4번 문제요?
한 거 4번이에요.
어법상 그럼 틀린 거 뭐야?
니은.
니은, 디귿, 리을 맞죠?
디귿. 니은은 왜?
니은은 왜 틀리는 것 같아요?
To us 뒤로.
그렇죠. 아니요. 이거 빼야죠.
안 그럼 뒤로 보내라고.
뒤로 보내도 되고. 왜냐하면 이대로 하려면 어떻게 해요? 간접, 아, 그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면 어떻게 해? 뒤로 보내면 되잖아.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가 주어, teach가 몇 형식 동사라고? 사형식 수여 동사야. 수여 동사는 뭡니까? IO, DO죠. IO, DO. 간목, 직목인데 간목으로는 사람, 직목은 사물이 오죠. 이해됩니까? 얘를 삼형식으로 바꾸면 주어, teach 다음에 목적어죠. 그 다음에 어떻게? To 사람이 옵니다. 기억합니까? 있전. 있는 걸 전달하는 거. 엄, 만, 사, 구. 없어서 만들거나 사거나 구하거나. 묻, 요.
묘.
요렇게 이해해야 돼요. 이렇게 있전에 해당되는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give죠. 엄만사구는 어떻게?
Made.
만들다. 문요는 ask. 이 세 가지가 딱 대표로 알고요. 얘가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바뀔 때 to 쓰고요. 얘가 사형식에서 삼형식 바뀔 때 for 쓰고요. 얘가 사형식 삼형식 바뀔 때 of 쓰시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얘네들? 수동태를 바꿀 때. 기억합니까? 수동태를 바꿀 때도 이 to, for, of 쓰는 거야. 해봐. to, for, of.
To for.
이거는 기본이에요. 얘를 어디? 뒤로 보내든지 아니면 to를 없애든지 둘 중에 하나요. 이해됩니까? 네. 그러면 여기 보면 볼까요? 그의 질문은 시작했다. 새로운 변화. B를 보니까 어때요? B가 어디 있어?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B가 어디 있어?
해줘.
아, no longer 해봐. No longer.
No longer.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 않다라는 말이에요. 사실 얘보다 더 유명한 게 not anymore.
소리 내 읽어볼까? Not anymore.
Not anymore.
이제 서울 같은 학교에서는 not any longer까지 가르쳐요. 근데 세 개가 하나의 세트야. 제일 먼저를 이렇게 봐. Not anymore.
Not anymore.
두 번째가 not any longer.
Not any longer.
세 번째가 no longer예요.
No longer.
다 뜻은 똑같이 뭐뭐하다. 자, 지구는 더 이상 우주의 중심이 아니다. 오늘날인데요. 맞죠?
네.
어색해, 어색하잖아요.
어색해.
왜 어색해요?
아, 맞네.
어색하지 않죠. <laughs> 이거는 지구의 중심, 지구가 세상의 중심이라고 했던 게 천동설이라고 들어봤나?
네.
근데 지구가 누구에 의해서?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오, 갈릴레이에서 뭐가 주도해서? 지동설이죠. 지구가 돈다. 예. 그럼 이거는 정답이 뭐예요? 그래서 이게.
뭐였어?
예, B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C를 봅시다.
Possible.
자, traveling 뭡니까? 여행하는 것.
여행하는 것.
이게 뭐예요? 동명사 주어라고 그러죠. 무슨 주어?
동명사.
동명사 주어. 동명사가 주어로 쓰는 거예요. 여러분, 동명사 주어를 한국말 해석할 때 것이죠.
하는 것.
그래서 이 under the water가 뭐야? 물 아래니까 해저에서, 또는 물에서 여행하는 것은 looked possible. 가능해 보였어요?
Impossible.
Impossible. 불가능해 보였죠. 왜?
너무 깊어져.
일단 위에 보니까 어때요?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죠. 처음에는. 그런데 나중에 어떻게? 마침내 look for 어떻게? look for 뭐뭐을 찾다. 뭐 방법을 찾았다는 거죠. 원래는 불가능해 보였어. 그러면 사실 이것도 여러분 어때요? 만일에 본문이었다면 암기만 해버리면 내가 암기하는 건 impossible이었는데 되겠죠.
왜? 아, 이거
그래서 내가 본문 암기가 기본적으로 영어를 좀 못하는 친구들도 점수를 완전히 형편없이 받지 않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거 사과 본문이 사과.
사과 본문 맞죠? 지금 4학년, 아, 4학년, 사과, 이거는 이제 중학교 1학년 치고는 난이도가 조금 있다. 그래서 선생님이 설명은 나중에 할 거지만. 자, 갑시다. 그 다음에 A를 보니까, 아, 그 다음 또 하나 틀린 게 뭐야?
5번이요.
5번.
A 저거.
자, 구체적 의미를 우리말로 35자 안으로 적었어요. A가 뭐야?
아까 그 it's
아, 여기 it's still going on 해봐. Still going on.
still going on.
이 표현이 일단 중요해. 고등학생들한테도 교과서에 나오는 게 바로 go on인데 이거는 진행하다.
뭔가 일이 일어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미국인들이 어떤 파티장이나 사람들이 웅성웅성 모이는 자리에 와가지고 뭐라 물어보냐면 해봐. 읽어볼게요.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그러면서 또 완전히 쌍둥이처럼 또 같은 다른 표현을 얘기한다. 봐라. What's happening?
What's happening?
What's going on? What's happening? 이거 뭔 일이지? 그래서 go on은 뭐? 진행하고 있다. 이것은 여전히 오늘날도 진행되고 있다. 뭐가? 전체 주제가 뭐니?
8
뭔가 불가능했던 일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그러한 인간의 발견을 하는 행위.
가능하게.
그렇죠? 교과서 이게 정답지에는 나와 있는 거 한번 읽어봅시다. 이게 학교 선생님마다 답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뭐라 나와요?
명백한 것들의
명백한 것들의 의문을 갖고 새로운 발견을 해내는 거. 이거는 아마도 학교 선생님이 지정해 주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미리 알고 있지. 무슨 말 얘기했죠? 이건 무슨 말이야? 앞에 나와 있던 요거잖아. 여기 새로운 발견하는 게 뭐야? 명백한 것에 질문하고 새로운 발견을 해낸다. 그러면 요거를 여러분 문제지에다가 줄을 끼워놔. 꺼놔. 이게 어떻게? 주제문이 되겠죠. 항상 문제는 주제문을 주변으로 문제를 만들게 돼 있어. 주제문을 항상 이렇게 신경을 써서 암기해 놓는다. Until이 뭐야?
까지
까지예요. 16th century 뭐죠?
16세기.
16세기까지. 16세기는 1500년대입니다. 그렇죠? 보통 아, sorry. 이렇게 표현합니다. 1500s. 이게 1500년대 연대예요. The center, 중심 of the universe. 우주죠.
예.
여기서 universe는 무슨 우주? 우리 흔히 말하는 뭐 space라는 우주가 아니고 뭐야?
천 태양.
예, 약간 그러한 어떤 뭐 좀 학문적 개념에서 우주예요. 과학에서 말하는 우주예요. 그래서 우주의 중심은 지구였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아까 말했죠.
천동설.
천동설. 왜 그러냐면 기독교 종교가 과학을 억눌렀을 때는 그런 거야. This was obvious. 읽어볼게요. Obvious.
아,
이것은 분명했다. 왜 분명했어?
사람들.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게 진리라고 믿고 있었거든. 그리고 누가 그렇게 얘기해? 자기가 믿고 있는 그 종교 지도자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떻게? 만약에 누가 아니에요 라면 어때?
사형.
사형당해요.
그 당시에는 사형보다는 마녀 사냥이라든지 예, 유배를 당하는 사형도 당할 수 있겠죠. Everyone 모두 다 believed, believed 알죠? 믿다잖아요. 믿었다. 이것이 뭐지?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거.
중심.
답은요?
4번.
뭘 골랐죠?
저 2번이요. 아니, believed라길래 또
교훈이 있으면 딱 얘기해봐서 절대
절대
절대 밑을 오로지
밑을 보지 마라. 오로지 위만 봐라. 이거는요, 이것을 가리키는 걸 밑에 볼 필요 없어요.
안 나옴.
얘를 보려면 어떻게? 위만 확인하면 돼요.
알겠어요?
예.
우주는 지구의 중심이었다라고 하는 거지. 이 말이 틀렸다라고 지금은 틀렸죠? 틀린지 알죠? 하지만 글을 고르는 게 아니잖아. 글을 통해서 파악해라. 자, 몇 번 그다음?
15번.
그 전에는 없나요?
21번.
11번. 제가 이 재킷을 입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try on 해봐. Try on.
Try on.
Try on.
Try something on 하면 한번 입어보다.
뭐뭐
그래서 어떻게 Can I try this on?
I try on.
응?
어?
Try.
Try on this.
Try.
Try this on입니다.
응?
응?
사실 이렇게 해야 돼. Try this on. 왜 설명을 해줄게요. 답지는 그렇게 나올더라 하더라도 따라봐. 이어 동사.
이어 동사.
이어동사.
이어 동사가 뭘까요?
이어지는 동사.
동사가 두 개란 말이야. 그러니까 단어가 두 개잖아요. 이어 동사 또는 구동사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어 동사의 원칙이 있어. 뭐냐면 try on the jacket. 아, 이 재킷이란 말이 따로 있어?
네.
그러면 둘 다 돼. 아, 이거 설명해 줄게요. 자, 봐. Try on the jacket. 이거 꼭 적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시험 문제 나오거든요. 이거 괜찮아요. 여러분, 이거는 자, 봐. 일반 명사.
일반 명사.
일반 명사요. 가장 흔한 보통 명사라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 try the jacket on. 이것도 돼요. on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D.
뒤에 있고 사이에 명사가 있죠. 오케이, 이것도 가능해요. 그리고 이걸 대명사로 바꾸면요. Try it on 또는 try this on, 이게 다 대명사죠. 이거는 들어봐. 인칭 대명사.
인칭 대명사.
예, 전문적 영어를 가르칠게요. 얘는 인칭 대명사. 얘는요. 지시 대명사. 여러분, can I eat this? 괜찮죠?
예.
예, 이거 먹어도 돼요? Can I eat that? 괜찮죠?
예.
지시 대명사입니다. 하지만 뭐는 안 된다? 절대 안 되는 거 가르칠게요. Try on it. Try on this. 이거 안 되면 뒤로 가는 건 안 됩니다.
뒤로
그게 원어민들이 말해내는 원칙이에요. 이걸 몰라서 틀린 친구, 되게 영어가 좀 약한 친구뿐만 아니라
네.
본문 암기도 막 잘하고 원래부터 실력 있는 친구들은 이건 틀리잖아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거를. 재킷이란 단어가 있으면 아까 둘 다 되죠.
네.
왜 돼요? Can I try this jacket on도 되고 뭐도 돼요? Can I try on this jacket도 되는 겁니다.
Can I try this day?
오케이? 자, 소리 내려 볼까요? Can I try on this jacket?
Can I try on this?
Can I try this jacket on?
Can I try
한 번 더. Can I try this jacket on?
Can I try?
이걸 만약에 it로 바꾸면요. Can I try it on? 시작. Can I try it on? Try it on. Try it on. Try it on. Turn it off. Turn it on. Turn it off. Turn it on. Put it away. Put it away. Put away it and put on it and turn on it and turn off it and turn it on. 해봐. Turn it on. Turn it off. Put it on. Put it down.
Put it down.
이해돼요? 예. 오케이. 그렇게 외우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가 틀린 것도 내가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그 다음 몇 번? 이것도 틀렸어요?
아니요, 이거
그 다음 몇 번?
15번.
15번. 자, 이 글을 보고 요약해라. Time passed. 우리 설명했죠? 시간은 지났고 우리는 got tired. 지쳤다. And then a woman said, keep trying 해라. 동명사만의 목적을 취하죠. She had a table next to her.
Had.
She gave some bread to us. 이게 아까 뭐라고 그랬어? 수여 동사를 삼형식으로 바꿀 때 뭔다? To. 해봐. 있전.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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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게 있죠. 호호. 있전. 있어서 전달한다. 대표적인 게 give, send, show, teach, tell.
Give.
시작. Give, send, show, tell, teach. 세 번째 뭐였어요? 오케이. 그럼 이거 뭐냐? Started shouting이죠. 왜요?
동명사.
동명사도 되고
To
부정사도
예, 둘 다 다 돼요. 근데 이거는 뭐밖에 안 된다고 그랬어요? Keep은 동명사만 되는 거야. 뭐라고? 여기서부터 뭔 말이지? 라고 하면 실력차가 나기 시작한다는 증거입니다. 여기서부터 it전이 뭐지? 라고 가물거리는 친구들, 아, 아 이래버리면 시험 칠 때 그 기가 안 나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바로 it전이 뭔지 아는 친구는 시험 칠 때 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된 거야. 근데 여기부터 to 부동사만을 취하는 타동사, 동명사만을 위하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가지는 타동사 기억이 안 난다? 근데 난다? 여기서부터 그 친구들은 실력 차이는데 그게 고등학교 때가 쭉 이어져. 그러니까 중1 때 잡을 걸 잡아야 돼. 중1 때 90점, 80점 이렇게 못 넘고 70, 60, 50으로 내려가면 그거 회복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이해되죠? 따라봐. 내 자존심을 지키자.
내 자존심 지키자.
방어를 하는 거야, 영어는. 목표를 이루는 게 아니고 뭐다? 방어. 90점 이상 받아난 다음에 고등학교 때까지 어떻게? 떨어지지 않게 방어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 방어에 신경 쓰다 보면 어떻게 된다? 성적이 조금씩 올라갈 수도 있다. 근데 처음부터 50점, 30점 받으면 영포자가 돼버리기 때문에 나는 해도 안 되라는 자괴감과 그런 게 자기 파괴가 생기기 때문에 안 하려고 그래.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말했죠. 뭐부터 그게 드러나. it절이 뭔지 모르고 엄만 사고가 뭔지 모르고 keep ing가 뭔 말이지? start가 왜 to 부정사가 동명사 된다 했지? 기억이 전혀 없는 친구들은 실력이 벌써 조금 차이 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늘 말하지만 선생님이 복습하라 할 때 그때 했었어야 하는 거야. 그때 안 하면 이미 건너지 말아야 될 강을 확 건너버리는 거야. 돌아올 수 없어요. 지금 어때? 시험 기간 때 모르면 쌤한테 질문하고 다시 가르쳐 달라야 돼. 자존심 그거 개나 줘보라고 그래. 모르면 질문한 겁니다. 지금부터 또 질문 안 하잖아요. 여러분 벌어집니다. 이거 회복 절대 안 돼. 고등학교 가서 쭉 갑니다. 모르면 말아? 선생님 설명 다시 해주세요.
질문.
설명해 다시 해주세요. 질문하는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그런 습관 안 들이면 나중에 성적이 아주 예, 뭐죠? 예, 아주 지옥으로 갑니다. Thanks to가 뭐라고 그랬어요? 덕분에입니다. 고맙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는 이런 걸 배웁니다. 해봐. owing to, due to.
노인토.
이거는 세트예요. 요 세 개를 반드시 외워야 되는데 이거를 어떤 중학교 영어 선생님은 because of로도 같다라고 하는데 선생님 이거는 인정. 왜냐면 의미가 같거든. 여러분 because of 뜻이 뭐야? 뭐뭐 때문에잖아.
때문.
그런데 선생님이 이거 뭐라고 그랬어? 덕분에. 한국말이 때문에와 덕분에가 왜 같아요? 라고 물어보면 한국말로 보면 덕분에와 때문에는 다르죠.
약간 부정급.
네.
근데 영어로 보면요.
같아요?
똑같아. 도진개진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뭘 배우니? 한국말로 배우니? 영어로 배우니?
영어.
그러니까 영어식으로 배워야지 한국말을 끼워 맞추니까 틀리다고 생각한 거라.
틀.
이해돼요? 저기 뭐야? An inner body organ that is responsible for and circulating blood.
피순환.
And it is comprised of the four different chambers. And is located in the center of the human torso. What am I talking about? 갑자기 어?
피해순환.
이거 뭐죠? 신체 장기로서 혈액을 순환시키고 몸의 상반신의 중앙에 있는 네 개의 방으로 되어 있는 장기.
심장.
헐.
그걸 heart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선생님 뭐라 설명했어?
이상.
영어로 설명한 거죠? 그러니까 영어는 이런 거야. 심장을 이렇게 분리해서 막 여러 가지 설명을 쓰는 거야. 영어는 그런 묘미가 있어요. 선생님이 그렇게 연습을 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영어로 하는 연습을 했기 때문에 영어가 늘어나는 거야. 뭐 선생님 여기서 뭐 덕분에 due to 한다고 그랬지만 선생님은 사실은 대학에서 다 영어로 full로 가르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표정들을 대학생들 갖고 있어. 뭔 말이지? 저 선생님 저 한국 사람인데 왜 영어로만 얘기해? 그래서 나중에 강의 그 평가서에 평가 안 좋은 평가가 생깁니다. 너무 영어로 썼다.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래서 선생님이 포기한 거예요. 자꾸 수준을 낮춘 거죠. 근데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Because of what due to owing to는 뭐다? 똑같다. 뭐라? 똑같다.
똑같다.
Same이 똑같아요. 뭐 때, 뭐 덕택이야? Thanks to 땡땡 두 단어입니다.
A woman.
어머먼.
A woman. 한 여성 덕분에, 맞죠? Another seller. 그건 누굽니까? 이게 동격입니다. 뭐라고요? 동격.
동격.
그 여자가 뭐 하는 사람이었다는 걸 표현하고 싶은 거야.
다른 주민
다른.
다른 판매.
상인.
그래, 판매가였어. 그래서 they didn't give up. 그들은 포기하지 않다.
포기하지 않다.
제니, give up을 딱 보면 생각나는 문법.
메가패스 F.
그렇죠. 그게 뭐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
딩동댕. 그렇죠. 저렇게 딱 나와야 이제 기본은 되는 겁니다. 저게 생각 안 나고 메가패스피 뭔지 모르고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한다는 모르면 수준 차이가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한다. 같은 반 6명, 7명이라도 점점점 벌어지면 이거 고등학교 때 회복이 안 된다. 그래서 선생님이 영어 공부든 어떤 공부든 어떻게 하라? 저 친구가 저렇게 알고 있는데 내가 모르고 있다. 자존심 상해, 스크래치나 그러기서부터 복습을 하기 시작하는 그때부터 됩니다. 무슨 말 알겠죠? 내가 남하고 차이 나는 걸 느낄 때 그거 굉장히 기분 더러워야 돼. 그냥 넋놓고 놔두면 눈 깜짝할 사이에 고3이 돼서 인서울 하느냐 인김에 가느냐 이런 차이가 납니다. 마지막 마무리할까요? 그래서 they didn't give up
리.
selling이죠. 아까 말했잖아. give up은 포기하던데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가져요. 그래서 sell이 오면 안 되고 뭘로 바꿔야 돼?
리.
selling이 돼요. 동명사. Things and
Started.
started 죠.
T.
왜요? 여기서 잘 봐. 과거 동사
과거 동사.
과거 병렬
병렬 구조.
병렬 구조.
포기 안 했고 어떻게 했다는가? 시작했다. 선생님, 이거는 단어가 꽤 많은데요. 그게 뭔 상관이야? 어차피 얘는 뭐야?
같은 동사.
그냥 과거 동사밖에 안 되거든. 부정이에요. 부정문. 부정문을 바뀌어서 어쩔 수 없이 부정문 때문에 didn't를 쓴 거잖아. 이해됩니까?
네.
Love는 둘 다 돼요.
둘 다 되는.
To go도 되고 going도 되죠.
Going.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뭐라고 그랬어? 누군가를 선호하기 시작하면 좋아하기 시작하고 계속 그러다가 사랑하지만 결국 싫어진다.
선호하기 시작하면 좋아하기 시작하면
그래서 prefer
prefer.
Prefer.
또 뭐 있어요?
Start.
start, Like, begin, 계속하다 can, continue, love, hate.
Started.
여기까지마다 누군가를 선호하기 시작하면 좋아하기 시작하고 계속 그러다가 사랑하지만 결국 싫어진다. 여기까지가 to 부동사와 동명사 모두 된다. 그렇죠? Stop은 뭐밖에 안 돼요?
동명사.
동명사밖에 안 되죠. 메, 가, 페, 스, F, M, keep, consider 이렇게 외우면 된다고 했고 여기 S가 여기 stop인 거야.
가, 페,
그럼 동명사는 거죠. 이해되죠? 근데 이거를 외우지 않는 친구들은 답이 없어. 이거는 중학교 3학년 내내 노는 건데 한 번 외우면 평생 써먹을 거를 왜 안 외운지를 선생님 좀 약간 아쉽다. 됐나요?
예.
그 다음 틀린 거 없어요?
예.
여러분, enjoy 뭐야? 또 메가패스 FM이죠. 그쵸? 예.